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앞에서 저희들이 잠깐 언급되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는데 방해하는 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모습을 봅니다. 이들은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오늘 표현을 보니까 주전 육백칠십일 년에 에살핫돈에 의해서 애굽 사람들이 강제로 이주해서 정착하는 사람들과 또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그 몰락할 때 그 사르곤 이 세에게 추방당해서 그 이스라엘에 거주했던 자들이 다 메대 바, 바사 지역으로 다 옮기도록 명령을 했고, 그때 그 이주했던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살게 된 자들의 후손, 그러니까 그들이 이주했다가 그 이방 민족들의 문화 속에 젖어 있었는데 그들이 다시 이주해서 살게 된 후손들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이 그러니 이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것은 정체성이 사라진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방 민족들 플러스 애굽 문화의 우상들을 하나님과 혼합해서 섬겼던 그러한 자들, 이런 혼합주의의 예배를 드렸던 자들, 그들이 이제 성전을 재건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게 해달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자신들도 하나님을 섬겼던 자들이다. 예전부터 계속해서 이곳에서 이방 신들과 같은 그런 잡신들과 함께 혼합해서, 그런데 똑같이 하나님을 섬겼던 자들이니까 이 성전에 참여할 수, 성전 재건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이 말을 듣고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단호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우리는 분명히 고레스에게 허락을 받고 지금 성전 재건을 하는 것이니 너희들은 우리를 방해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예레미야 사십일 장 오 절에 보면 이들의 예배드리는 모습을 짐작할 수 있는 구절이 나옵니다. 그때 사람 팔십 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이 그 당시에 여호와의 성전으로 예배를 드리는 소제물, 유향 이런 걸 다 가지고 와가지고, 근데 그들의 모습, 예배드리는 모습은 이방 신들에게 예배드리는 모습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말씀에 근거한 예배가 아니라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들의 모양대로 예배를 드렸던 것이죠. 중요한 것은 모양만 그런 게 아니라 그들의 마음, 그들의 생각조차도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자들이 아니었던 것이죠. 이것을 알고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단호하게 거절을 하자 이들이 이제 막 뇌물을 주고 건축하는 자들에게 뇌물을 주고 페르시아 왕에게 상소를 올려서 본격적으로 성전을 재건하는 것을 방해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주전 오백삼십 년에 이들에 의해서 성전이 잠깐 중단되었다가 십 년 후에 주전 오백이십 년에 다시 재개를 하게 되고 오백십육 년 다리오 일 세 때 완공이 됩니다. 성전을 재건하고 싶어하는 자들, 이들이 온전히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온전히 섬긴 자들이 아니라는 것을 예수아와 스룹바벨은 정확히 이해를 했다는 것. 오늘 이것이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럴싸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고 그럴싸하게 하나님을 믿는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는 언약 백성과 다른 우상을 섬기는 삶을 이중적으로 살았던 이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참으로 우리 삶 속에 이러한 모습이 있지는 않는가라고 하나님께서 돌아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들 삶 속에 하나님을 섬긴다, 예수님을 섬긴다, 온전히 예배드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 모습 속에 혹시 그 하나님을 섬긴다는 그 명목하에 그럴싸하게 우리 안에 있는 욕심과 욕망을 채우고 또 그것을 포장하기 위한 그러한 모습은 없는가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리기 위해서 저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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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는데, 그것이 온전히 예배드리는 것 같은 모습인데 가만히 보니까 예배드리는 그 모습 이면에는 자신의 욕심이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뭐 굳이 예를 들면 하나님께 열심히 헌금하기 위해서 저는 주일에도 열심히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럴싸하죠. 하나님 앞에 열심히 헌금을 드리기 위해서 주일에도 열심히 일하면서 제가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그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수 없어요. 그럴싸하죠. 그런데 하나님과의 온전하고 친밀한 예배의 시간들을 온전히 지키지 못한다면 과연 그렇게 열심히 돈을 벌고 그런 물질들을 모아서 하나님께 헌신한 것이 맞을까? 참 미묘한 그러한 갈등적인 부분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물질적인 손해가 있을지라도 예배를 통한 하나님의 온전한 그 경외하는 모습을 하나님은 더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저희들은 좀 깨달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배를 드리는 그 모습 모양만 있고 혹시 삶에 있어서는 하나님을 떠난 모습은 있지 않는가? 예배를 드리는 것 같은데 삶 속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거에 집착하고 하나님의 말씀과는 삶과는 상관이 없는 그런 삶을 살다가 혹시 말로만 그럴싸하게 예배를 드린다, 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한다 라고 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 미묘한 차이를 저희들은 분별해야 된다는 겁니다. 과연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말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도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가? 이 부분을 분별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희들은 정말 내가 원하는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럴싸한 명목하에 성전을 재건하러 오는 그 대적들, 사마리아에 거주하고 있었던 그런 혼합주의자들을 단호하게 거절하는 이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통해서 저희들도 저희 삶 속에서 지금 무엇을 하고 있고 이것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인지를 분별하면서 오늘도 거룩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분별력 있는 삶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온전한 성전 재건, 온전한 예배 회복, 바로 이 부분을 원하시는 것이죠. 때로는 많은 손해가 있을지언정, 때로는 많은 헌신이 요구할지언정 그것이 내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깨트리는 것이라면 기꺼이 예배에 집중할 수 있는, 분별할 수 있는 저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삶 속에 그럴싸한 구실을 대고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욕심을 위한 것은 아닌지, 내 자신이 추구하는 쾌락과 욕망을 꺾지 못해서 하는 그런 변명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때로는 많은 손해가 있을지언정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신 삶이라면 결단하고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